지난화 이야기. 달이는 능남이 병문안을 갔다 카페로 돌아가던 길에 택시에서 사람의 피냄새를 맡고 타려는 사람을 밀쳐 본인이 급하게 택시를 타게 된다. 그렇게 달이는 택시를 타고 이동을 하다 기사님이 건네준 커피를 마시고 잠에 들어버리고 눈을 뜨니 철조망 안에 갇혀 있었으며 그곳은 구울이 인간을 잡아둔 인간 사육장이었다. 달이는 인간인 모두를 구하기 위해 처간과 카구네를 꺼내 구울과 싸움을 하며 끝이 난다. 왜 이렇게 강한 거야? 이렇게까지 밀린 적은 없었는데.
하, 아까처럼 다시 달려들어 봐. 재밌었는데.
재밌었다고?
응? 그 카구네를 가지고 그 정도로밖에 못 다루는 게 좀 아쉽지만 뭐 노는 데는 딱 적당하네.
시끄러워. 내가 너 죽이고 여기 있는 분들은 다 구할 거니까.
그래 그래. 어디 한번 그래 봐. 이제 그만 죽어. 확실히 죽은 건가? 그럼 저 녀석 먼저 먹을까? 먹던 거 먹고 먹을까? 고민이네. 응? 아직 어? 카구네가 늘어났다고? 카구네가 늘어났다고 뭐가 달라질 것 같아? 어? 덤벼! 아까랑은 너무 다르잖아. 이럴 순 없어. 이럴 순 없다고! 으아!
머리야.
아, 뭔 일이 있었던 거지? 어? 아까 그 구울? 내가 처리한 건가? 아, 아니지. 그 전에 사람들부터 구해야 하는데. 아, 그렇다고 내가 구할 수도 없고. 어떡하지? 방법이... 아! 불도님! 찾았다.
어, 뭐야? 불?
이곳에 가서 인간들 좀 구해주세요.
뭐? 야, 야! 야! 뭐야, 갑자기 인간들을 구해달라고? 뭐야, 진짜 인간들이 다 잡혀있잖아. 잠시만. 구울 시체? 그럼 아까 그 구울이 정말로 사람들을 다 구했다는 거야?
다녀왔습니다.
어? 달이 와, 어? 응? 너 상처가
아, 네.
뭔 일 있었어? 어?
아, 한 구울을 만나서 그 구울이랑 싸움 좀 했어요.
아, 그래? 처음 보는 구울이었어?
아, 네.
무사해서 다행이네. 근데 이제 구울들도 혼자 이길 정도면은 걱정할 필요 없겠는데?
아, 실은 이번에도 정신을 놓아버려서 정신을 차리고 나니까 구울이 죽어 있었어요.
아, 그래. 그 카구네가 널 집어삼키는 건가? 그래도 오늘 수고했어. 올라가서 쉬자.
아, 전 1층에 좀 이따가 올라갈게요.
아, 그럴래? 그렇다고 너무 늦게 자지는 말고.
아, 네.
나도 쉬러 가볼게.
음,
아, 네네.
먼저 간다.
왜 계속해서 기억을 잊는 거지? 대체 어떤 것 때문에 기억을 잃은 내 모습은 어떻길래 계속해서 구울들이 당하는 거야? 그 꿈이랑 연관이 있는 건가? 아니면 정말 단순하게 내가 그 카구네에 집어삼켜지는 건가?
아저씨, 아저씨 일어나요.
어?
어, 일어났어? 올라가서 자라니까 거기서 생각하다 뭐 잠든 거야? 뭐야?
아, 네, 맞아요. 생각하다 저도 모르게 잠들었나 봐요.
아, 피곤하면 올라가서 더 자. 이제 오픈 시간이야.
음.
그럼 이제 가게 문 열게.
어, 어,
어,
안녕하세요. 구울 사냥꾼 수색대에서 나왔습니다. 달이씨 계시죠?
네?
계시네요. 잠시 이야기 가능하시죠?
아,
또 뭔가요?
잠시 수사가 필요할 것 같아서요.
수사? 허가는 받고 하시는 건가요?
허가요?
네, 그런 거 아니면 나가주세요.
허가증 받아왔습니다. 여기요.
아,
달이씨, 나오세요. 이야기 좀 합시다.
어,
간단한 조사만 하려는 거예요.
아, 네. 다녀오겠습니다.
음,
야, 어떡하냐? 달이 들킨 거 아니야?
아, 들킨 건 아닌 것 같은데.
아.
들켰으면 바로 공격하지 않았을까? 저 사람 혼자 왔을 리도 없고.
그런가. 그래도 뭔가 불안한데.
그러게, 괜찮겠지?
달이씨, 도대체 정체가 뭐예요?